제 친구 소정이가 갑자기 주소를 알려달라길래 가르쳐줬더니 집으로 뭘 보낸다는 거예요. 근데 되게 조그마한 거라고 기대하지 말라고 했는데, 와, 사실 제 결혼식 날 소정이가 부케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뭔가를 만드는 것 같아요. 아, 캔들이 아니라 인센스 홀더였어. 헉, 너무 귀엽다. 이거 어떻게 어디서 보고 산 거지? 와, 색깔 너무 예뻐. 잘 쓸게. 너무 예쁜데? 우드 가구랑도 되게 잘 어울려요. 완전 가을 매트다 이거. 소정이가 준 박스인데 소정이 편지가 여기 끼어져가지고 못 봤어요. 다행히 찾았어.
네, 계산은 따로 따로. 아, 네. 그러면은 자기 일단은 시간을 확보하려고.
이거는 그냥 한 컵 따라 먹어도 맛있어요. 오늘은 페티베리 요브리고 갑니다. 밑에는 plzproject 바지고 이제 가디건 꺼낼 수 있는 날씨여가지고, 그리고 오늘은 모자 썼습니다. 모자 쓰고 가방은 mondemonde 백팩 메고 갈게요. 오늘도 노트북을 가지고 가야 돼서 노트북이 무겁기 때문에 오늘 백팩 맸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편하게 입고 갈게요. 비가 금방 그칠 줄 알았는데 하루 종일 비가 오네요. 차 막히겠다.
그래서 어쨌든 마음에 들었다. 너무 예뻤다. 아니 피부가 광이 났다.
다행이다. 진짜?
어.
그날 화장 괜찮았어?
그치, 엄청 괜찮았어. 확실히 좀 다르네. 막 이러면서.
그래서 그날 문신 날에도 각질이 계속 일어나는 거야.
어. 아, 그래?
그래서 신부님 각질 왜 이렇게 나죠?
그래서? 어.
도대체 왜 계속 일어나죠? 이러는 거야. 레티놀 때문에 그래요 그랬지. 그래서 그거를 잠재우느라 한 30분 걸렸어.
어머, 진짜? 계속 일어났어, 계속?
계속 그렇게 했어.
지금 미쳤어, 너.
그래서
그때보다 더 좋아.
요즘엔 피부 좀 괜찮은 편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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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한 장이에요.
볼게요.
네, 한 장이에요.
아, 이쁘다, 이 사진.
아.
불쌍해. 불쌍하게. 아, 언니가 새우 좋아했구나.
어, 나 피자는 새우.
몰랐어. 피자?
아, 나 또 피자 킬러야 또.
아.
스피커를 해놓은
것 같아. 어? 가방은 최소한의 짐만 가지고 갈 수 있는 미니백 들었고 재택근무를 했고 오늘 회식이 있어가지고 퇴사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오늘 회식을 하기로 했거든요. 나가봅니다. 이게 계속하면 손 힘 좋아지겠다.
자기 딴에는 가고 싶어 하는데
유튜브 잘 찍어주세요.
아, 바나나 같이 나오노.
이죠 이쪽. 아 찍고 사진 찍는 거.
아, 얘네 찍고.
근데 진짜로 개맛있음.
선생님, 저 팥 안 먹는다고요.
바지는 ZARA에서 샀던 슬랙스인데 신발을 딱 신었을 때 닿일랑 말랑 할 정도로만 줄였어요. 예전에 샀을 때 좀 너무 사이즈를 착각해가지고 엄청 작은 걸 샀더니 작아요, 저한테도. 술을 하나 준비를 해놨거든요. 가는 길에 픽업을 해서 술도 가지고 가야 돼가지고 최대한 짐을 줄였습니다.
약간 삐죽삐죽 튀어나오죠? 층도 되게 많고 머리도 조금 짧아서 약간 원하는 대로 이쁘게 안 나오기는 하는데 네, 아무튼 가지고 갑니다. 안녕하세요. 픽업 주문했어요. 근데 따로 박스가 없어서 좀 아쉽다. 퇴근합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찾으러 왔어요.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괜찮습니까, 발목?
네. 요거 이제 GS에 들어오나 봐요. 소금 토마토 사탕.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쁘다. 고양이가 되게 많아요. 저 안에도 있고. 아, 강화뷰.
싹 속았어.
근데 이게 주머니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주머니가 이게 깊지가 않아서 이게 조금 불편해. 유니클로에서 옛날에 샀던 그냥 기본 블랙 티셔츠랑 위에는 실버 가디건입니다. 스트라이프. 그레이 색상이랑 약간 블루랑 섞여져 있어요. 오늘 요거 말고 오늘도 노트북을 가지고 가야 돼서 꽤나 무거워요. 가디건에 블루가 약간 들어가 있어서 네이비 모자랑 같이 쓰니까 이쁘더라고요. 갑시다.
더워요. 퇴근합니다. 아니, 이렇게 가득 주면서 어떻게 비비라는 건데?
아니, 여기 밑에 중간에 소스 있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조금씩만 비비면 된다고.
아, 오케이.
그때 좀 약간 슬펐다. 그때는 진짜 약간 눈물 <laughs> 그냥 갑자기 흐를 뻔했는데 그때도 그래도 좀 잘 참았어요.
이사를 하나 봐요. 약간 핑크로 다 도배가 돼 있어.
야, 나 진짜 야, 내 도미건인 줄 알고.
저기요.
앞에 저 여자 두 명 지나갔잖아.
어.
완전 도미.
치명적이야.
앙큼해. 내
아, 영심이 생각나네. 오늘 색깔 조합이 진짜 이쁘다.
진짜?
어. 이거 남포동 아닌 것 같아.
아, 용두 오른.
오.
이걸 이렇게 해야지.
야, 근데 무화과 껍질째 먹어?
나는 껍질째.
아, 진짜?
어,
나 껍질 벗겨 먹었었거든?
어.
서유빈이 무화과 껍질째 벗기고 먹는 사람 처음 본다면서.
진짜 정성인데. <laughs> 껍질 벗기고 먹는 거.
근데 영상
와, 야, 니 피부 진짜 왜 이렇게 투명, 이게 일부러 투명하게 화장하나? 약간 반짝반짝하게?
음? 아니. <laughs> 누가 맛있대?
네. 어, 맛있다던데?
이거?
어.
<laughs> 나는 근데 이런 색 좋아해. 약간 짙은 거.
예쁘다.
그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 갑자기.
아직 안 나온 것 같아.
이거? 아니? 불글러.
잘 먹겠습니다.
와 이래 붙어 옷에 따라서.
이게 큰 거 사이즈가 커서 그냥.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야, 연기 너무 많이 온다. 조심해라 이게 다. 와, 나 가위도 잘 되네. 아니, 가위질을.
이거 직영점 아니야?
직영점 아니야.
에스프레소 좋아하시는 분? 좀 더 나이 있으신 분 아예 그냥
에비 덴푸라랑 해물볶음우동. 아, 네. 치워주시고
아, 네, 감사합니다. 어때? 바꿨을 때 잡아봐요.
어? 맛있다.
사실 그 코인 노래방 10분이면 1,000원인 거 알지?
아, 근데 습관처럼 흔들었더만.
이거 스파클링이야?
아, 이건 아니라.
우리는 스파클링 아닌가 봐.
부츠 신으려고 했는데 비가 오는 것 같아서 레인부츠로 신었고 이런 스커트에 가디건 안에 입었습니다. 코듀로이 블루존 같은 자켓 입었어요. 이번에 명절 되게 길었잖아요. 금요일도 저는 재택했거든요. 그래서 풀로 쉬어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출근하는 것 같아요. 머리는 쪽 매고 출근하러 갑니다. 출발. 쫀득 젤리. 감귤 쫀득 젤리. 감귤.